차가 힘이 없는 소리가 들린다. 안녕하세요. 차가 힘이 없는 소리가 들려. <laughs> 힘이 없죠, 사장님. 이거 올라오는데 힘 없는 소리가 들려.
기름도 와 이거 잘 얼마 안 먹으라는데 너무 <laughs> 많이 먹더라고요.
어.
이게 <laughs> 제가 지금 리베로도 같이 끌고 있는데 리베로보다 더 먹더라고요.
네. 이건 더 먹어요.
예.
이게 올해 나오는 차가 확실히 작년에, 작년에 뽑으셨죠?
예, 아, 올 초에 나와서 일월 일월 달에.
아, 올 차에, 어, 이 차가 문제가 많아. 가장 불만이 많은 차가 차 중에 하나, 이 포터. 아, 사장님 시운전을 여기 내려가셔서 바로 좌회전 받으세요.
예.
교차로에서. 그게 저기 언덕길이거든요. 아, 또 이거 울리면 또 안전벨트 맸네 안 맸네 또 막 뭐라고 야단치시니까 변화가 이-, 있을지 기대되시죠?
예.
<laughs>
저쪽으로 올 때, 저 고바에 올릴 때는 약간 좀, 예.
그렇죠. 아, 이쪽 길로 오셨구나.
저, 저쪽으로.
예, 그 길 다시 한번 더 오르 해보시면 바로 아시겠네. 아까 오셨던 감이 있으니까. 이제 백삼십 킬로미터 타셨어요?
예.
와, 진짜 따끈따끈해 진짜. <laughs>
예, 나오자마자 이제 길들인데 운행을 몇 번 해보니까, 밤에 이제 출퇴근 해보니까, 와, 연비가 <laughs> 진짜.
예, 예, 예. <laughs> 아,
새벽에 한번 나올 때 이제 한 십 킬로미터? 차가 없을 때.
예. 자, 변속감도 보시고, 여기서 차고 올라오는 것도 보시고, 일단은 오십 넘어가는데 꿀렁거리면 없고요, 사장님.
예.
예. 아, 힘 잘 받는데? 이게 육십의 문제야, 육십에서. 마지막 변속 될 때. 육십에서 팔십 구간, 그죠, 사장님?
예.
그때가 문제야.
음, 느낌상 출력은 조금은 괜찮으신 것 같네요.
약간 바뀐 것 같죠?
예.
상이 바뀐 것 같은 게 아니라 사실 바뀌었습니다. <laughs> 바뀐 거예요. <laughs>
아까 올라올 때 지금 소리부터가 좀 틀리네요.
예. 그렇죠. 다르죠.
예.
예. 이게 알피엠 많이 사용해야 되거든요. 발 뛰셔도, 내리막이냐 발 뛰셔도 땡김이 없어요, 사장님.
아, 유턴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네, 여기서 유턴 하셔가지고 언덕길 여기서 바로 됩니다, 사장님.
아, 유턴해요?
예, 돼요. 여기서 이제 오르막을 제대로 한번 올라가 보셔야지.
신호가 맞나?
자, 자보행시.
보행 신호가 안 보여가지고.
안 보이네요. 보행 맞, 저기 저 직진이 보행이 맞는 것 같아요. 예, 일단 한번 올라가 보십시오, 이제.
이 자체부터 소리가 틀려요.
<laughs> 그죠?
아까 이거 올라올 때 같은 속도로 지금 소리 자체부터 틀려요.
예. 예. 그죠? <laughs> 엔진이 막 무리가 안 간다는 겁니다.
예.
예. 이제 여기서 스타트 할 때.
예.
예, 이제 중요하죠. 이게 중요하죠. 언덕길에서. 예. 음. 음, 알피엠도 많이 안 쓰네. 이천오백. 어, 힘 잘 받는데요.
아, 확실히 틀리네요.
잘죠? <laughs> 사장님 포터는 하셔야 된다니까. <laughs> 엑셀도 반응이 바로바로 받아버리잖아요.
예.
예. 그리고 이 차가 내리막이든 평길이든 엑셀 떼게, 떼시게 되면 뒷땡김이 있어요, 사장님. 잡아요. 근데 이게 잡는 것도 없어져요, 사장님. 엑셀 떼버리십시오. 시동 걸렸으니까. 땡김 없이 계속 밀어주잖아요, 사장님.
예.
예, 예. 좋습니다. <laughs>
스타트 할 때부터 좀 부드럽네요.
예. 그렇죠, 사장님. 차가 많이 부드러워지죠? 사장님 영상 보시면서 부드러운 게 과연 뭘까 생각하셨죠?
예.
<laughs> 근데 이런 게 바로 부드럽다는 겁니다. <laughs> 이렇게 그 시승을 해보면, 아, 이거 부드러운 게 어떤 느낌일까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.
예.
근데 그 부드러운 게 지금 사장님이 느끼고 계시는 그런 부드러움.
뭐 처음 나왔을 때하고 이거 지금 올 때하고 지금 느낌하고는 완전히.
완전히 다르죠.
음.
<laughs> 이제 마음 놓고 타고 다니십시오. <laughs> 연비도 더 잘 나오실 거예요, 확실히. 아, 이거 차, 새 차라, 새 차 냄새가 그냥 <laughs> 좋습니다.
근데 리베로도 차가 오래돼가지고 이제 바깥 때가 돼가 아, 의외로 또 빨리 나와가지고 사 개월 만에 나왔거든요, 이 차가.
<laughs> 어, 그래도 빨리 받으셨네요. 다른 분들 일 년씩 기다리던데.
예.
<laughs>
그래서 저도 한 그 말쯤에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빨리 나오는 바람에 이게 이 차가 리베로보다 훨씬 더 기름을 많이 먹었네요.
예, 맞아요, 사장님. 차가 또 안 나가니까 기름 많이 먹어요.
예.
차가 잘 나가면 덜 먹을 텐데 차가 워낙 안 나가니까 좀 밟으면 땡겨버리고 이러는데 기름이 더 먹을 수밖에 없겠죠.
여기 가다가 이제 꿀렁하면서 뒤에서 잡아 당기는 듯한 느낌.
그렇죠. 예. 예. 그런 것만 사라져도 운전하기 얼마나 편해요, 사장님.
예.
스트레스 안 받고.
처음에 이게 뽑기를 잘못했나 싶었어요. <laughs>
<laughs> 이 차가 그래요, 사장님. 이 차가.
예, 그러니까 리베로하고 완전히 틀리니까.
<laughs> 앞으로는 포터도 리베로 같이 나온답니다, 이제.
예, 예.
예.
그냥 또 가격 더 또 많이 오를 것 같아가지고 이걸 뽑았는데 갑자기 너무 또 빨리 나오고, 그래 빨리 나오는 김에 이 뽑기를 잘못했나 싶어가지고 이 잡, 잡아 당기는 듯한 느낌하고 출력도 그렇고.
음, 어, 올라가겠죠. 예, 예. 예. <laughs> 얘들이, 예. 얘들이 차 안 좋은 거 보냈나 싶어가지고.
예.
<laughs> 어.
확실히 달리니까 약간 틀리네요, 일단 체감상.
아, 그럼요, 사장님. 달라요. 많이 좋아집니다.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이 차가 언덕길 올라가 봐야 되는데. 사장님, 언덕길 한번 올라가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짐 싣고 언덕길 한번 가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예, 짐 싣고 언덕길 한번 올라가 보시. 아, 아, 그러네.
탈 수가 없어요.
짐이 안, 안 되네. 예.